원래 항상 집, 회사, 집, 회사만 했었는데 지금 처음으로 본가를 한번 가보려고요, 엄마야.
잠시 후 우회전하세요.
Cool with you, cool.
약 1km 앞 좌회전하세요. 약 500m 앞 시속 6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
어떡해, 나 할 수 있겠지? 나 할 수 있겠지? 갑자기 떨리네. 평소답지 않게? 당연하죠. 왜냐면 처음으로 지금 광주를 벗어나는 거라고요. <laughs> 지금 언니 차랑 같이 가고 있거든요. 근데 오히려 위험할까봐 안 따라가겠다고 그냥 따로 가겠다고 했는데 운전을 하다 보니까 <laughs> 언니 차가 오른쪽 옆에 앞에 있어요. 너무 웃긴다. 막 가면서 이게 초행길이다 보니까 막 너무 떨리는 거예요. 어린이 보호구역도 있고 그래서 어떻게 어떻게 하면서 거의 기어가다시피 갔는데
하세요.
No, no. 가족차를 받을 뻔했어요. 초행길에 <laughs> 처음 광주 밖으로 나와보는 건데 비 오는 거 실화입니까? 엄청 굵은 빗방울이 갑자기 떨어지네요. 그래도 생각했던 것보다 별로 안 어려웠고 잘 왔어요, 지금.
잠시 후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네, 가장 이제 큰 문제는 길을 모른다는 거. 길을 잘 모르고 그렇지만 나에겐 내비가 있고, 그리고
잠시 후 과속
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이게 시골길이라서 좋은 게 차가 없어요. 뒤에서 날 쫓는 차가 없어요.
잠시 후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그래서 조금 천천히 당황하지 않고 내 페이스대로 갈 수가 있는 게 참 좋습니다. 엄마야. 근데 이제 그런 게 어려워요. 늘 다니던 길은 여기가 최고 속도
잠시 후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어느 정도 달려야 되는지 이런 걸 알잖아요. 근데 초행길은 그걸 모르니까 내비가 이렇게 말해주고 숫자로 보여주고 그럴 때만 알겠고, 그게 아니면 좀 맞추기가 어려워요. 그러면 천천히 안전운전을 하는 게 가장 좋겠죠.
잠시 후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시골길이라 그런지 과속 방지턱이 굉장히 많아요.
잠시 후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제 조카가 너무 귀여운 게 어렸을 때 비 갑자기 너무 많이 온다. 근데 이게 신기한 게 뭔지 아세요? 지금 하늘 진짜 파래요. <laughs> 하늘이 진짜 파란데 비가 막 엄청 많이 오네. 너무 멋지다. 하늘은 파랗고 구름은 까맣고
잠시 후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양 옆으로는 막 꽃이며 옥수수며 <laughs> 햇빛도 비추고 너무 멋지다. 아, 너무 기분 좋다.
잠시 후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진짜 왜 사람들이 드라이브 드라이브 하는지 알겠다. 기분이 되게 좋네요. 이렇게 멋진 곳을 운전해서 간다는 게 그 조수석이나 뒷자리에서 보는 거랑 또 다른 것 같아요. 그리고 이렇게 운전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사람이 말하기가 너무 자만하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겠지만 자만하지 않아요, 절대로.
잠시 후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저는 항상 긴장 상태입니다. <laughs> 근데 뭔가 저는 운전이 재밌어요. 그러니까 운전이 되게 스트레스인 분들도 있잖아요. 운전을 해야 되는 상황을 두려워하신다거나. 근데 저는 이상하게 운전 처음에 연수 받고 한 2, 3일? 일주일도 안 그랬어요. 저는 운전을 하면 기분이 너무 좋아요.
약 600m 앞에서 안성길 방면 좌회전입니다.
그리고 막 운전하는 게 기대되고 퇴근할 때도 왜 기분이 좋았냐면 운전을 할 수 있으니까 집에 가면서.
약 300m 앞 좌회전하세요.
그리고 처음 가보는 그런 새로운 길 갈 때도
약 300m 앞에서
기분이 좋더라고요, 저는. 운전한다, 운전해본다, 막 이런 느낌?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
와, 거의 다 왔어요. 유후! 여기서 속도 줄이시고 앞뒤로 차가 한 치도 없고요. 아, 너무 좋다. 너무 예쁘고 너무 기분이 좋다. 내가 운전해서 오니까.
약 300m 앞 오른쪽 방향입니다.
하지만 마을에 진입했으니까 사람이 있을 수 있으니까 더 천천히 안전운전 하실게요. 나 좀 무섭다 근데. 오. 오. 이거를 켜야겠다. 왜 무섭냐면요. 눈에 빠질 것 같아서 무서워요.
잠시 후 목적지가 오른쪽에 있습니다.
너무 무서워요. 너무 무서워요. 아니, 카메라 끄지 마. 보여줘. 엄마, 오, 와우. 와우. 어떡해. 나 길 빠질, 나 너네 빠질 것 같아. 엄마. 아!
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.
와, 이거 밤에 시골길 운전 못하겠다.
목적지가 오른쪽에 있습니다. 경로 안내를 종료합니다.
지금 이렇게 밝은데도 이렇게.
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.
엄마야! 어떡해. 나 어떡해. 아! 어? 아! 어떡해. 어떡해. 뒤로 밀려. 아! 어떡해. 뒤로 밀리든가. 어떡해, 어떡해. 뒤로 밀리든가, 지금. 우리 집 펜스를 내가 치든가. 지금 둘 중에 하나거든요. 엄마! 나 긁을 것 같아, 차. <gasps> 지금 거의, 아니야. 풀어. 풀어봐. 홍은아, 풀어. 그렇지. 풀어. 그렇지. 몰라. 어떡해. 어떡하라는 거야. 올라가? 왜 아무도 안 나와봐? 우리 가족은? 아니, 평소에는 누구 오는 소리만 그렇게 기다리고 차 소리 난다 하면서 막 나와봤으면서 왜 내가 오니까 아무도 안 나오는 거야? 가족들아, 나와봐라. 안 기다렸나봐, 나를. 아무도 나를 안 사랑하나봐. 내가 이렇게 클락션을 눌러도 안 나오네. 알아서 하겠습니다. 그냥 더 밟어. 가. Oh my 갓김치. 난 몰라. 모르겠어요. 으악!
안 밀리겠죠? 이보시오! 내가 그렇게 빵빵 했는데. 그래, 왜 아무도 안 나와봐.
운전해서 왔어?
어.
어머, 그러면 차 어디다 세울까?
차 두 대야. 그래서 내가 그 차가 안 올라가서 내가 여기 대는 게 맞는지 물어보려고 계속 빵빵빵 했는데 아무도 안 나오고.
들리지도 않더니 잘.
나를 사랑하나요?
응, 아빠가 정신이 없어 그랬어. 엄마는 이제 왔어.
사랑은 한데 못 들었어, 진짜로. 쟤가 어미일 거야, 큰 애가.
아, 진짜?
쟤도 엄청 조그만 애였어.
응.
예전에. 다 큰 거야, 이렇게.
우와, 한 마리 더 있잖아.
쟤네가 저 나무 밑에 사는 것 같더라고.
얘 너무 귀엽게 생겼다. 어머, 어떡해.
고양이 세수한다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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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어디 가세요? 어디 가세요? 여기 나무 밑에 산다고?
여기 오른쪽 그 나무 토막 밑에 사는 것 같아.
어. 아, 진짜.
자재 밑에. 비도 피하고 거기서 햇빛도 피하고.
어떡해. 와, 너무 귀엽다. 그냥 우리 집에 와서 살아?
가끔 우리 그냥 여기 불법 점거 한 거야, 얘네가.
어,
자동차 밑에도 한 번씩 있고.
어,
시동 걸 때마다 고양이 있는지 보고 시동 건다니까.
어, 맞아. 톡톡 쳐주면 나간다더라.
음.